예수님이 이 세상 모든 왕 중에 왕이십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사탄의 하수인들은 이것을 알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네, 여기까지는 바른 말을 하고 있죠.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않으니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 간계를 아시고 이르시되, 예수님은 마음과 생각을 꿰뚫어 보시는 분이십니다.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놀랍게 여겨 침묵하니라. 아멘. 네, 어쩔 때는 악인들과 이 간계를 가지고 있는 자들에게는 정확하게 말을 해줘야 될 필요가 있고 또 그들에게 쫄 필요가 없죠. 네, 그런데 이제 크리스찬들은 뭐 착하게 대하고 선하게 대하는 것만 그게 이제 이웃 사랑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떤 사안에 대해서 정확한 말을 해주는 것도 이웃 사랑이 될 수 있어요. 사랑은 진리 위에서 사랑이지 거짓이나 불의 위에서 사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그냥 사랑한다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으면 이런 기록이 남지도 않았을 것이고 그들의 관계를 간파하는 그것을 모른다고 생각하고 그냥 아무 말도 못하는 사람 그렇게 보여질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모든 것을 하시는 분이셨기 때문에 정확한 지적, 정확한 발언 이것에 대해서 바리새인들은 책 잡지 못했고 대답을 놀랍게 여기고 또 스스로 침묵하게 되었습니다. 네, 우리에게도 이런 정확함 이런 것들이 좀 요구가 되기도 하죠. 네, 크리스찬들이 네네 하고 상대방이 하는 대로 끌려다니는 게 크리스찬이 아님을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